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후엠아이. 오늘 새벽 하나님의 특별한 만남으로 성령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이 저희 혀를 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내 죄가 너무나 무겁고 내 안에 쓴뿌리들로 고통 중에서 정오에 하나님께서 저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들숨날숨으로 내 죄들을 끄집어내는데 수많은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어리석은 나의 삶이 증거로 나오니 주님께 할 말이 없습니다. 주님, 내 안에 차곡차곡 쌓인 죄들로 기대, 기도할 때마다 쓴뿌리 가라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 죄 덩어리를 가지고 일평생 살아온 죄와 허물을 주님께 다 올려드립니다. 죄로 인해 힘겨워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주님의 빛을 비추어 내 안에 어둠의 영들이 빨리 떠나가도록 주의 보혈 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더러운 영들 떠난 자리에 주의 말씀과 생명의 양식, 방클 훈련으로 채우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후엠아이? 죄의 종에서 저는 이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